요즘에 계속 장이 빠져서 저도 어쨌든 도지랑 이더리움 클래식 크게 먹은 거 뺀 거 외에는 이제 계좌 평가액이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김프도 많이 줄어들었고 해서 저는 추매 타이밍이라고 판단해서 방금 300만원을 다시 입금했습니다. 코인판 보면 이제 프리미엄도 9%대로 많이 줄어들었죠. 그래서 지금 추매 타임이라고 판단해서 추매를 할 거고, 평가 손익이 마이너스인 거 위주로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. 평가 손익이 마이너스고 매수 금액이 작은 순서대로. 그래서 일단은 한번 매수를 해볼게요. 300만원을 한 번에 매수를 하진 않고요. 한 10만원씩 주문을 걸겠습니다. 그 다음에 BTC 말고 원화 위주로 매수할게요. 두 번, 코모도 땡기네요. 세 번, 총 30만원 매수를 걸었습니다. 에브리피디아 네 번, 파월했죠. 다섯 번, 이그니스 여섯 번. 일단은 낮은 순으로 한번 주문을 다 걸었고요. 일단 원화는 다 걸었고 평가금액 낮은 순이니까 여기서 살만한 게 파일코인을 좀 더 살게요. 비트코인을 먼저 사야겠죠. 그러니까 전 호가 한두 단계 밑에 걸어 놓거든요. 주문수랑 스팀도 한번 주문 걸겠습니다. 리스크 많이 떨어졌나? 리스크도 주문 걸어 놓을게요. 주문 걸어 놓은 게 매수가 많이 됐네요. 지금 비트코인도 매수가 됐으니까 파일코인 매수 걸게요. 얘는 거의 안 떨어졌네. 덴트도 유명한 코인이거든요. 예전에 얘가 메디랑 같이 유명한 코인인데, 크립토닷컴 체인 아크 매수 안 건 것 같은데, 아크는 매수를 안 걸었네요. 4월 20일날 마지막에 걸었네. 아크도 매수하겠습니다. 아크는 한 15만원치. 이더리움이 오늘 괜찮네요. 비고를 좀 더 살까? 일단 플러스인 거는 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. 어쨌든 김프가 많이 빠져 있잖아요 지금. 그래서 일단 매수를 걸었고, 저도 평가손익이 익절한 게 많이 있어서 그럴 수 있는데 평가손익이 많이 떨어져 있긴 하거든요. 또 어쨌든 뭐 코인 시장을 떠나지 않을 거면, 사실 지금 다 팔고 나올 게 아니라면 뭐 대응할 수 있는 게 이제 추가 매수하는 거 외에는 저는 딱히 없다고 생각해서 추가 매수를 들어갔고, 또 내일 더 떨어지고 이러면 저 남은 금액으로 또 더 매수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이게 아마 지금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진 날이 있나 싶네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9거래일째 지금 음봉이잖아요. 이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지금 9일째 최근에 이제 음봉이었던 적이. 그래서 이게 주봉으로 봐도, 주봉으로 보면 이제 이 정도까지 떨어졌는데, 저는 반등이 이제는 와야 된다는 좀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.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떨어진다, 그럼 여기까지 떨어진다, 쉽지 않을 것 같네요. 아무튼 힘드신데 투자 잘 하시고 마음 잘 잡고 이제 컨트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